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오늘은 노란색 가재발과 황충반 선인장을 목기린 선인장에 접을 붙일 겁니다. 제가 이걸 삼 년째 작품을 만들고 있답니다. 위쪽에 목기린 선인장이 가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잘라내고 접을 붙일 겁니다. 올 겨울에는 풍성한 꽃이 필 것입니다. 예, 너무 멋지겠지요. 예, 목기린 선인장 판매합니다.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폰 번호는 댓글란에 있습니다. 꼬맹이 나무도 드리고요. 예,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높은 곳에 있어서 다른 목기린 선인장으로 예, 접을 붙일 겁니다. 외목대로 키우기로 하고요. 음, 로지아 개발 선인장입니다. 봄 개발이고요. 혹꽃으로 피는 아주 핑크죠. 요거 아기 때는 삼각주 모양으로 되었다가 어, 올해 묵은둥이가 되면 길쭉하게 예, 된답니다. 끄트머리 살짝 예, 잘라내고 이쑤시개는요, 어, 두 개를 사용하시면 좋답니다. 어, 작은 거랑 어, 큰 거랑 같이 사용하시면 아주 잘 된답니다. 네, 조심조심해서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요즘 제가 소독을 잘 안 하죠. 어, 요 이쑤시개는 음, 카트칼이랑 계속 접목용으로만 계속 음, 날마다 거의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소독을 요즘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서 또 사용하실 때는 꼭 소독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트칼과 예, 이쑤시개를 가위랑 소독을 해 주시면 됩니다. 예, 공간을 잘 만들어 두고요. 요거는 지금 조금 얇은 나무라서 아주 어, 접목하기가 좋습니다. 예, 나무를 좀 짱짱하게 만들어서 어, 갈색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시 부분을 잘 제거를 해야 됩니다. 뒤쪽에 제가 또, 어, 가시를 제거한다고 했는데도 어, 개발과 같이 또 목기린 새순이 나오는 걸 어, 보여드릴게요. 음, 연필 깎듯이 어, 껍데기를 음, 잘 깎아줍니다. 예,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조금 작은 나무는 어, 접붙이기 좋은데 좀 큰 거는 하시기 힘들죠. 예. 그럼 물을 좀 말렸다가 좀 짱짱하게 만들어서 접을 붙이면 아주 어, 잘 된답니다. 요즘 이제 접을 많이 붙여야 어, 겨울에 꽃을 볼 수가 있답니다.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졌죠? 예. 요거 종이 반창고입니다. 종이 반창고를 예, 잘 붙여줍니다. 예, 아주 여기 부드럽고 어, 접, 접착력이 좋답니다. 요게, 예. 이렇게 해서 또 지지대를 예, 잘 세워서 흔들리지 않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안정되게 예, 접목이 잘 된답니다. 음, 거실 창가에 이렇게 두고요. 너무 뜨거운 곳에 두면 안 좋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또 가지치기 한 거, 어, 여기다가 또 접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 부분은 어, 또 물꽂이나 삽목을 할 거고요. 음, 잘라내고 여기다가 또 하고, 요거는, 음, 잎을 다 따주세요. 그래야지 삽목이 잘 됩니다. 잎이 너무 많이 달려 있으면, 음, 뿌리 생기기가, 예, 힘이 듭니다. 잎사귀로 영양분을 보내야 되는데, 예, 뿌리가 없으면 그거를 잘 할 수가 없으니까, 예, 뿌리 생기기도 힘들죠. 예, 여기다가, 어, 접을 붙여 보겠습니다. 접을 붙이기 전에, 예, 여기 밑에 부분이 가시가 있죠? 밑에, 맨 밑에 부분은 뿌리가 생기기 때문에 요 가시를 제거하면 안 됩니다. 어, 요 위에 부분은, 어, 가시를 좀 제거해 주면, 어, 접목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요 가시 부분에서 또 새순이 나와 버리면, 어, 접목하는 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영양분이 이 새순이, 어, 가져가 버리면 위쪽에 접목하고 있는 게, 어, 영양분이 안 올라올 수가 있으니까, 예, 여기 위에 부분이 좀 말라서, 어, 잘라내고, 예, 요거 목기린 선인장에 붙어 있던 거 옛날 원종 개발 선인장이죠. 예, 겨울 원종 개발이라고 하고요. 예, 요거 밑둥에 음, 저기 나무를 잘라서 접목할 때는 목기린 선인장에 붙어있던 개발을 어, 접을 붙이면 아주 예, 잘 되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개발 선인장은 또 잘 안 될 수가 있더라고요. 예, 목기린 선인장에 붙은 것은 어, 성분이 조금 비슷해서 그런지 아주 또 목기린 선인장의 영양분을 먹고 어, 건강해서 그런지 이렇게 잘라서 접목을 하는데 잘 되더라고요. 예, 공간을 예, 잘 만들어 주고요. 예, 이렇게 밑둥이 조금 굵은 걸로 하세요. 또 위에도 가시 부분을 제거하고요. 예, 연필 깎듯이 잘 깎아주세요. 예, 조심조심해서 예, 나무가 많으면 이렇게 또 잘라서도 어, 한번 접을 붙여서 예, 삽목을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잘 해서 예, 반창고를 붙여줍니다. 예, 종이 반창고입니다. 아주 부드럽고 접착력이 좋답니다. 예, 잘 붙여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옆에 부분을 조금 넓게 해야지 나중에 가위로 잘라낼 때 아, 좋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예, 옆에 부분을 조금 넓게 붙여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저는 또 모래에다가 삽목을 해줄 겁니다. 여기 어, 마사, 모래 마사라고 있습니다. 어, 저기 재료 파는 데 가면 뭐 모래 마사토도 있고 소림 마사토 있고 죽림 마사토 있고 이렇습니다. 그런 데서 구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삽목을 해서 물을 듬뿍 주고 요 지지대를 잘 세워줘야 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요것도 같이, 어, 옆에 심어서, 어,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네, 흔들리지 않게, 예, 소림 마사토도 좀 더 넣어주고요. 밑에 물을, 어, 채워주고요. 한 달 뒤에, 어, 뿌리가 잘 생겼는지, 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접목을 했는데, 어, 여기 개발이랑 같이 지금, 어, 목기린 새순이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지금, 어, 나중에, 어, 떼보기로 하고요. 아, 가시를 제거한다고 했는데도, 어, 어느 틈엔가 가시, 저기 새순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요것도 보세요. 지금 이게 새순이 나와서, 어, 개발 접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물 스프레이를 살살살 날마다 뿌려 놓으면 테이프가 저절로 떨어집니다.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지금, 음, 목기린 새순이 올라와서 제가 한번, 어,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어, 많이 잡아먹어서 제가 뗐습니다. 떼고 이 나무는, 어, 살리도록 하고, 예. 요거를, 어, 조금 말랐어요. 말라서 다른 곳에다가, 예, 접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기린 새순이, 어, 옆에서 차고 올라오면, 어, 이렇게 개발이, 어, 접목이 잘 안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굉장히 얇아서 희귀종이라서, 어, 요거를 조금 얇게 깎아내고, 어, 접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요 밑에 부분은 이게 뿌리가 나오는 부분이죠. 가시를 제거하면 안 됩니다. 위에 부분은 가시를 제거해 주고요. 가시를 제거하고 여기 위에도 가시를 제거해 주고요. 예. 요거는, 음, 사선형으로 잘라서, 어, 접을 붙일 겁니다. 예. 삭둑, 예, 잘라내세요. 삭둑. 예. 손 조심하시고요. 삭둑 잘라내고, 어, 마주 붙여서 접을 붙일 겁니다.
요렇게 접붙이는 것도 조금 미끄러워서 저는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예, 조심조심 음, 마주 잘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 접이 잘 됩니다. 네. 잘 붙여서 테이프를 잘 붙여줍니다. 손을 떼기가 힘이 듭니다. 시간이 너무 길어서 빨리 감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잘 붙여서요. 같이 이렇게 삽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삼 년째 노란색 가재발을 접붙이고 황충반도 어, 접을 붙이고 황금개발도 어, 같이 접을 붙였습니다. 노란색 이렇게 다 예, 접을 붙였습니다. 아주 접목이 요즘은 날씨가 선선해서 접목이 잘 됩니다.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